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저 얼굴이 너무 심하게 난생 처음으로 너무 심하게 붉어가지고 너무 놀랬던 걸 제가 치료를 하고 나서 지금 제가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. 처음에는 이렇게 목까지 얼굴이 좀 붉었는데 그렇게 붉진 않아도 목에 막 새빨갛게 주름이 갈 정도로 붉고 이 눈 두둥이 이렇게 처음으로 이렇게 막 물집이 생긴 것 같이 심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부터 놀래서 제가 이거는 뭐 그냥 간단하게 울증인가 하고 이제 화울 증세로 이렇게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울증 증세를 고치기 위해서 제가 침을 놨는데, 이 화울은 책 44페이지에 이 삼침책에 눈이 희미하고 소변이 붉으며 가슴이 두근거리고 얼굴이 확확 달아오르는 번열이 나고 몸이 뜨거우며 권태감을 호소하고. 그래서 제가 이제 처음에는 막 눈이 너무너무 희미하고 이 얼굴이 확확 달아오르는 그 증세만 보고 제가 이 침을 놨습니다. 응곡, 곡천보, 단전, 대돈, 소충사 이렇게 하니까 그날 저녁에 일단은 한 이틀 만에 그 하면서 조금 이 눈 있는데 이 눈 두둑 있는 데가 조금 가라앉으며 저녁에는 그 크림을 바르고 나서 그 다음에 이 나라에 사봉벨디라는 그게 있는데, 이제 사봉벨디는 이 나라에서 하는 거거든요. 이 손으로 때를 안 벗겨도 때가 나오는 그런 증세라서 그냥 그걸 하니까 이 나무 껍질 같이 얼굴에 피부가 두꺼운 게 그냥 슬슬 빠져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, 나았는가 보다 하고 제가 그 이튿날 이 동영상을 이 유튜브로 올렸는데, 그러고 나서 그날 저녁에는 괜찮았는데 그 이튿날 되니까 또다시 막 그냥 붉게 더 붉게 나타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, 이게 또 이게 화울이 아니고 딴 병이 있는가 보다 하고 또 제가 겁이 나서 또 책을 많이 찾아봤어요. 그래서 책을 또 찾아보니까 그 다음에는 또 이 우울증이 아니고 담음문을 제가 찾아봤거든요. 이 담음문은 여기가 사암침 책에 체내의 진액, 즉 수액이 순조롭게 운송되지 않아서 이러면서 광의의 담음병, 크게 넓게 생각하면은 비, 폐, 신기능의 운송 소화 기능이 상실되고 삼초의 기화가 장애를 받아서 온 거라고 또 했길래 제가 이제 비장, 폐, 비장, 폐, 신 이 침을 또 삼침법으로 놔봤습니다. 그러고 놔놓고 그 다음에는 제가 열담이라는 책을 찾아보니까 저가 정체가 똑같더라고요. 열담은 화담을 말하는 거라서 번열이 나고 조결하고 머리와 얼굴에 열이 심하게 나고 그리고 눈이 완전히 짓물러서 눈꼬리에 계속 이 눈물이 나는 게 따가워서 못 견딜 정도로 나고 목이 메이고 이 말이 메이고 해갖고 목이 딱 막혀갖고 말이 거의 안 나와. 이 말이 안 나오는 증세는 제가 한 7, 8년 정도부터 돼도 그냥 아, 이거는 너무 그냥 지치고 피곤하고 그냥 화가 많아서 그렇겠지 이런 생각을 제가 그냥 하고 별로 신경을 안 쓰고 살았거든요. 그랬더만은 그 이튿날 되니까 이 병이 막 더 심하게 또 올라와요. 이게 잘못됐구나 또 이렇게 막 완전히 빨갛게 이렇게 심하게 막 이 목까지도 빨갛게 얼굴도 이 사진보다 더 빨갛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다음부터는 또다시 이제 그 열담 이 침을 갖다가 하루에 한 3번 정도씩 놨어요. 대돈, 은백, 보, 신문, 태백사. 이게 완전히 저하고 똑같은 증세라 생각을 하고 이제 그렇게 한 하루에 한 3번에서 4번 제가 일기장에 이렇게 적어놨는데 완전히 제가 여기 보면은 열담, 이게 제가 이제 날마다 일기를 써서 이렇게 하는데, 토요일 날 피부가 또 다시 얼굴에 거칠게 피부가 나서 완전히 이 병의 원인이 비폐신기능이다 하고 이제 쭉 저게 여기 노트에다 그해 놓고 비장보하는 거, 이게 이제 그런 침을 폐보하는 침도 놔주고, 예, 간열, 심포열 여기도 이제 침을 놔주고 아무튼 침을 많이 놨어요. 그 다음에 담음문을 이제 열울하고 똑같다고 하니까 열울하고 열담에 침을 맞고 이제 콜드크림을 이 약국에서 산 거를 발랐더니 피부가 뻣뻣했던 게 그날 저녁에 부드럽게 변했다. 일주일 만에 처음이다. 제가 일주일 동안 이제 침을 놨는데 처음이다. 이제 이렇게 일기에 적혀 있네요. 그리고 아침에 다시 붉은 색깔이 올라왔다. 눈이 짓무르던 게 많이 좋아진 것 같고 눈꺼풀에 부은 게 약간 가라앉은 것 같다. 목은 가려운 게 올라온다. 목은 가려운 점이 올라오고, 그 다음에 이제 일요일 날 침을 열담을 넣고, 그 다음에 열담을 2번 넣고 비장을 보하고, 열울도 놔보고, 그 다음에 대장도 놔보고 이렇게 또 침을 놔봤어요.
그러면서 제가 이제 일기장에 보니까 월요일 날 이제 얼굴은 제가 그 다음에 이제 사진을 여기 또 찍어놓은 거를 보면은 엄청 붉었던 하루가 있었는데 그게 참 심한 증세가 있어서 저도 처음에는 좀 겁을 냈어요. 그 다음부터 이제 이렇게 조금씩 좋아지면서 이제 이렇게 다 좋아졌네요. 목소리가 끌끌한 게 아직 그대로고, 그 다음에 눈가에 이제 눈이 뚱뚱 부었던 게 눈가에 주름이 없었는데 이제 눈가에서 주름이 이제 생기기 시작했어요. 그러면서 이제 눈 부은 건 없어지고, 9월 26일 완전히 증세가 좋아졌으면 목메인 소리는 여전하다. 저녁에 샤워 후 사봉벨드 이 나라에서 이제 그 올리브 오일 씨로가 만든 건데 그 얼굴 그 때를 안 벗겨도 이렇게 몸에 칠해 딱 슬슬 손만 대면 이 때가 그냥 다 나오는 거거든요. 그 샤워 후 사봉벨드를 발랐는데 얼굴은 완전히 다 없어지고 이제 목에만 약간 남았던 증세. 그렇게. 그러고 그 침을 맞고부터는 저녁 일찍 자는데도 소변 보러 일어나서 깨지 않고 잘 잔다. 눈이 많이 밝아졌다. 이런 증세가 있네요. 그런 좋은. 그 다음에 제가 완전히 지금은 완전히 완치가 되어서 기분이 너무 좋아서 제가 지금 이렇게 좋아졌네요. 완전히 한 침을 아무튼 이 침 저 침 책에 있어 조금이라도 연관이 되는 침은 다 놔봤습니다. 즉, 환자들은 이런 사람이 한 사람도 안 왔기 때문에 저 혼자서만 그런 병을 얻어서 저도 조금 겁도 좀 나면서 이 사암침에서 조금이라도 원인이 되는 거는 침을 다 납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일단은 지금 얼굴하고 이 목은 완전히 다 깨끗해졌어요. 전번에는 여기가 막 두꺼워갖고 이렇게 만지지도 못하고 그리고 얼굴도 막 그렇게 두껍고 얼굴 색깔이 그냥 막 하루 종일 붉어갖고 손님들도 깜짝 놀라서 왜 그러냐고 왜 그러냐고 해서 나도 잘 모르겠다고 일단 나 치료하고 있다고 손님한테 거짓말 할 수도 없고 저는 좀 그렇게 다른 대로 이야기를 다 해버렸거든요. 그랬더만은 화장을 해도 이 얼굴이 너무 피부가 두꺼우니까 화장도 받아지지도 않아서 그냥 그대로 했더만 손님들도 다 놀래고 그랬어요. 근데 아무튼 제가 열담 화울 침은 한 두 번 정도 놨고 그 다음에 열담이라는 침으로 하면서 넓은 쪽으로 병은 비장, 폐, 신장 기능이 약해져서 왔다고 말을 했기 때문에 그대로 해봤습니다. 제가 이렇게 저한테 온 병을 처음으로 온 병이지만 제가 한번 이 믿음을 갖고 사암도인의 이 침을 100% 저는 믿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무슨 병이든지 오면 거의 다 이 침, 내장병은 침으로 다 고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해봤는데 정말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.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이 사암도인 이 침법을 공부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시면 열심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예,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